어, 많이 힘드시죠? 어, 장마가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아, 좀, 좀 소강 상태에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. 아, 날씨도 많이 덥고요. 어, 작업하기도 매우 힘듭니다. 어, 그러나 나중에 이제 수확이 되면 또 달라질 것이니까 좀 더 참고 기다려 보시고 노력하신다면은 수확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오늘 여기 작업할 거는 뭐냐면은 땅콩입니다. 땅콩. 지금 땅콩이 많이 자랐습니다. 저희가 아, 식재를 오월 한 십일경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 상태를 보시면은 이렇게 아, 땅콩에 꽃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아직까지도 여기 부분은 아, 보여드릴 게 아, 여기로 이게 낫겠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촉수같이, 아, 죄송합니다. 촉수 같은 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이걸 이제 씨방자루, 뭐 씨방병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씨방자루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 분을 찾아보니까 이게 씨방이 달려 있는 더듬이, 이게 자라는 습성이 있어서 그러는데, 아, 이런 걸 보니까는 예, 비슷한 게 그 잔디인 것 같습니다. 잔디도 이렇게 씨방 자루가 나와서 번지고 번지고 하는 것 같-, 합니다. 결과적으로는 이게 더듬이 역할을 하면서 여기에 아, 뿌리를 번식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아, 거두절미하고요. 지금 이제 요 씨방병이 자라면서, 어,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, 음, 조금 있으면은 요 씨방병에 나오는 이제, 어, 씨방 자루가 이렇게 좀 자라가지고 이렇게, 예, 저희가 이제 비닐 멀칭한 요 작업이 있는데, 이 비닐 멀칭한 이 비닐을 뚫고 들어가려고 하는 습-, 습성이 있습니다. 그러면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면은 얘들이 결과적으로는 잔디같이 비닐을 뚫고 들어가는데, 수확할 때 보면은 그것이 잘 수확이 막, 어, 비닐까지 같이 걷어지게 된 현상도 있고, 또 씨방 자루가 번식하기 때문에 번식력이 자꾸 떨어집니다. 그래서 지금 이 꽃이 피고 이 씨방 자루가 이게 막 클라고 할 때 어떻게 되냐면, 어, 저는 두 단계를 다, 어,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조그만데 이게 한 줄, 여러분들이 한 줄로 땅콩을 심으셨다면은 이렇게 씨방병이 자, 씨방 자루가 자라도록, 아, 이렇게 원형으로, 어, 어, 제거를 하시고 비닐을 제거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북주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나 저는 지금 두 줄을 이렇게 했거든요.
그러면은 사실상 이렇게 구멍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이, 왜 이렇게 또 남겨두냐, 이게 또 중요한 거예요. 뭐냐면은 아직까지도 장마가 꺼지지도 않고 지금 풀이 굉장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풀이 자라고 있으면은 요 빈 공간을 통해서, 예, 옆에 있는 이 풀이죠. 풀이 여기까지 침입을 하면은 여기서 뿌리가 내리고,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이 땅콩하고 풀하고 경쟁이 해야 됩니다. 근데 보통 보면은 풀이 우세를 합니다. 제가 경험상 보면은 이 우리가 먹는 곡식이 풀을 이긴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형으로, 이 원형으로만 제거를 하는데, 저희는 두 줄을 했기 때문에 그 공간력도 많이 떨어지고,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이제 이 시방 자루가 번질 수 있도록 일 차, 이 차, 삼 차를 합니다. 일 차는 요렇게 원형 탈모를 하거나 이렇게 제거를 해서 묻어주는 역할이고, 두 번째는 반을 잘라서 옆으로 까지는 역할을 하고, 나중에는 더 자랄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이거를 시방 자루가 묻히도록 흙을 북돋아 주어야 하는데, 저희같이 두 줄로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저는 반을 자르고 바로 이 작업으로 갔습니다. 양쪽에 요와 요 사이를 한 십 센티미터, 여기를 한 십 센티미터 하고 반을 떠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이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반드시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북주기를 해야 됩니다. 지금 하려고 하는 목적이 북주기지 비닐 제거하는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또 열심히 또 해주셔야 되는 건 뭐냐면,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은 풀이, 풀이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제 풀이 이런, 어, 어, 요거 같이, 어, 땅콩 같이 자라서 이렇게 풀이 자라고 있습니다. 요거, 요 작업을 반드시 지금 해주셔야 됩니다. 지금 북주기 하시면서 이걸 빼주시면은 나중에 경쟁력도 잃어버리고 나중에 수확도 없고 노력은 노력은 한 만큼 없으니까 이 작업을 반드시 해 주셔야 합니다. 아, 농부는 항상 아, 밭에 와서 관찰하고 해야 됩니다. 지금 좀 다소 덥고 그렇게 하더라도 지금 이 수확이 하기 위해서 제일 차 작업, 어, 시방 자루가 자라도록 해서 비닐을 제거하시고 북조기 하는 일 차 작업을 먼저 하시고, 이거 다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다시 또 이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병충해가 생깁니다. 여기도 실질적으로 보면은 진딧물이 끼어 있습니다. 지금 진딧물. 음.
여기 보시면 이 진딧물이 이렇게 끼기 시작합니다. 이게 지금 조금씩 나올 때 요때 이제 진딧물이 나오거든요. 근데 요 작업이 또 중요한 게 진딧물은 모든 작물에 가장 먼저 옵니다. 아, 진딧물이 오기 시작하면 다른 해충도 같이 오기 때문에 이 작업을 반드시 해 주셔야 하고, 뭐니 뭐니 해도 또 이 땅콩이 자라고, 저희는 지금 여기 어, 서리태 같이 키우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런 망을 안 씌우시면은 뭐 고라니도 와서 따먹고 또 멧돼지도 옵니다. 그래서 만약 울타리 작업도 다시 한번 보강하시면서 또 북주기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늘 어, 텃밭을 가꾸시거나 소농하시거나 대농도 하시더라도 요 작업은 필수이기 때문에 아, 요 작업을 지금 해주신 게 가장 좋습니다. 저는 끝까지 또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